시장을 바라볼 때 많은 사람들은 먼저 주가를 봅니다. 주가가 오르면 세상이 좋아졌다고 말하고 주가가 흔들리면 세상이 불안해졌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순서는 늘 그 반대입니다. 세상이 먼저 변하고 주가는 그 변화를 뒤늦게 따라옵니다. 이 단순한 순서를 놓치는 순간 뉴스는 정보가 아니라 소음이 됩니다. 그리고 소음 속에서 사람은 가장 위험한 결정을 내립니다. 그럴듯한 말에 안심하는 선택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는 주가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르고 내리는 숫자를 맞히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하려는 것은 하루 동안 쏟아진 이슈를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슈들이 어디를 향해 흐르고 있는지 방향을 읽는 일입니다. 지도는 목적지가 아닙니다. 하지만 방향을 잃지 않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방향을 잡지 못하면 아무리 많은 뉴스를 봐도 결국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돌 뿐입니다. 여기서 하나 더 중요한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만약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가 가격이 아니라 구조라면 우리는 무엇을 먼저 봐야 할까요? 돈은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가? 국가는 무엇을 지키려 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 선택은 언제 기업의 주문과 실적으로 번역되는가? 이 세 가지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오늘의 첫 장면은 중국입니다. 최근 중국의 외환 보유액이 여러 해 만에 가장 높은 수준으로 올라왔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이 소식은 중국이 여전히 버틸 힘이 있다는 메시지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봐야 할 것은 숫자의 크기가 아닙니다. 그 숫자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그 외환이라는 그릇 안에 무엇을 담고 무엇을 덜어내고 있는지입니다. 이제 외환 관리는 단순히 달러를 얼마나 많이 쌓아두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달러가 약해질 때 달러 표시 자산의 가치가 흔들리고 그 흔들림은 곧 국가의 재무 안정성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외환 관리는 환율 방어가 아니라 국가 생존과 직결된 리스크 관리가 됩니다. 시장은 이미 달러 보유 경쟁의 시대를 지나 자산 구성 전략의 시대로 들어왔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중국의 금 매입 흐름이 함께 등장합니다. 중국은 13개월 연속으로 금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금은 배당을 주지도 않고 이자를 주지도 않습니다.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생산이 늘어나는 자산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중앙은행들은 왜 금을 사는 걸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금은 누군가의 약속 위에 서 있는 자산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국채는 발행자의 신용 위에 있고 통화는 발행국의 제도와 정치 위에 있습니다. 반대로 금은 그 자체로 최종 담보의 성격을 갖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질수록, 제재와 결제망이 정치화될수록 중앙은행이 금을 늘리는 행동은 계산이라기보다 본능에 가깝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중국이 금을 사니까 금값이 오른다는 식의 단순한 인과가 아닙니다. 진짜 핵심은 금이 이제 단기 트레이딩 자산이 아니라 전략적 비중 조절의 대상으로 취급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외환 보유액 안에서 금의 비중이 꾸준히 올라가고 있다는 사실은 중국이 달러 의존도를 줄이는 방향으로 포트폴리오를 이동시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글로벌 평균과 비교해서 높고 낮음을 따지는 것은 둘째 문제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방향성입니다. 방향이 정해지면 속도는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되돌리기는 쉽지 않습니다. 특히 눈여겨볼 부분은 가격입니다. 금값이 이미 많이 올랐다는 평가가 붙는데도 중국은 매입 속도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비싸 보여도 산다는 것은 가격보다 목적을 보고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한국적인 시각으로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는 금을 가격으로 봅니다. 싸면 사고 비싸면 망설입니다. 하지만 중앙은행은 금을 가격이 아니라 신뢰로 봅니다. 위기 때 남는 자산인지, 결제망이 흔들려도 가치가 유지되는지, 제재와 정치적 압박에서 자유로운지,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행동도 다릅니다. 중앙은행의 금 매입은 수익을 위한 선택이 아니라 위기에 대비한 보험에 가깝습니다. 이런 큰 손이 꾸준히 매입하는 시장에서는 급락이 오히려 더 많은 매수 수요를 부를 가능성이 커집니다. 물론 금 가격은 금리, 달러, 실질금리, 위험자산 선호, 전쟁 리스크 같은 수많은 변수에 흔들립니다. 하지만 구조적으로 지속적인 매입 주체가 존재하는 시장에서는 하방이 지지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래서 금은 점점 하나의 자산군으로 재평가됩니다. 사람들은 금값이 얼마까지 갈지 같은 자극적인 숫자에 시선을 빼앗기지만 우리가 더 냉정하게 봐야 할 것은 그 숫자가 어디서 만들어지고 있는지입니다. 누가 금을 필요로 하는가? 왜 지금 필요한가? 그 필요는 일시적인가 구조적인가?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하면 숫자는 의미를 잃습니다. 이 흐름은 한국에게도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국은 수출 의존도가 높고 에너지와 원자재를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는 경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환율 변동에 민감하고 글로벌 금융 환경의 변화가 실물 경제에 빠르게 전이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외환 전략 변화는 단순한 중국 뉴스가 아니라 한국이 반드시 읽어야 할 구조적 신호입니다. 국가가 불확실성에 대비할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자산을 지키는 것입니다. 외환의 구성부터 바꾸고 신뢰의 기반을 점검합니다. 하지만 자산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자산을 지키려면 경제가 멈추지 않아야 하고 경제가 멈추지 않으려면 반드시 붙잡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전력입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국가가 자산으로 불확실성에 대비했다면 그 다음 단계는 경제를 실제로 움직이는 기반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그 해답이 왜 다시 전력으로 그리고 원자력과 SMR로 이어지는지 다음 부분에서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국가가 불확실성에 대비할 때 가장 먼저 손에 쥐는 것이 자산이라면 그 다음으로 반드시 붙잡아야 하는 것은 경제를 실제로 움직이는 기반입니다. 그 기반의 이름은 전력입니다. 전력은 비용이 아니라 조건입니다. 조건이 흔들리면 산업은 움직이지 못합니다. 이 점에서 오늘의 이야기는 에너지라는 단어로 시작하지만 실제로는 국가 경쟁력과 산업 구조의 문제로 이어집니다. AI와 반도체, 그리고 데이터 센터의 시대의 전력 수요는 더 이상 추상적인 전망이 아닙니다. 데이터 센터는 전력을 먹고 자랍니다.
연산량이 늘어날수록 전력 소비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반도체 공장은 단 한 번의 전력 불안정에도 막대한 손실을 감수해야 합니다. 이 환경에서 전력은 단순한 운영 비용이 아니라 기업이 경쟁에 참여할 수 있는 최소 조건이 됩니다. 한국의 상황은 더 분명합니다. 한국은 에너지 자원이 부족한 국가이고 수출 의존도가 높은 산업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제조업과 첨단 산업이 경제의 중심을 차지하는 구조에서 전력의 안정성과 가격은 곧 수출 경쟁력으로 직결됩니다. 전기가 불안정하면 공장은 멈추고 전기 요금이 급등하면 가격 경쟁력은 흔들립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전력 문제는 환경이나 비용의 문제가 아니라 산업 정책의 핵심이 됩니다. 이 지점에서 재생에너지가 갖는 한계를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태양광과 풍력은 분명히 중요한 축입니다. 그러나 날씨와 계절에 따라 출력이 달라지고 계통 안정성이라는 현실적인 제약을 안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가 확대될수록 전력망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보완 전원이 필요해집니다. 이 보완 전원이 없다면 시스템 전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역할을 맡는 것이 원자력입니다. 원자력은 높은 설비 이용률을 갖고 있고 출력이 안정적입니다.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전력 시스템에서 얼마나 안정적으로 바닥을 지탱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태양광과 풍력이 상단을 채운다면 원자력은 하단을 받쳐줍니다. 그래서 원자력은 기저 전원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지금의 원자력 이야기가 과거의 원자력 이야기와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원자력은 대형 프로젝트 중심이었고 입지와 주민 수용성, 초기 투자 부담이라는 높은 장벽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 장벽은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정치적 문제로 작용해 왔습니다. 그래서 원자력은 늘 정책 논쟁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이 흐름을 바꾸는 키워드가 바로 SMR입니다. 소형 모듈 원자로라는 표현은 기술적인 설명처럼 들리지만 본질은 산업 구조의 변화입니다. 대형 프로젝트에서 벗어나 모듈화와 표준화로 이동한다는 것은 생산과 공급의 방식을 바꾼다는 뜻입니다. 공장에서 제작하고 현장에서 조립하는 구조는 일정 관리와 품질 관리의 예측 가능성을 높입니다. 한국 사회의 관점에서 SMR이 갖는 의미도 큽니다. 대형 원전이 갖고 있던 사회적 갈등과 정치적 반발의 강도를 일정 부분 낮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규모가 작고 적용 범위가 넓어질수록 입지 문제도 완화되고 지역사회의 부담도 상대적으로 줄어듭니다. 이는 원자력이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합의의 문제였다는 점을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하지만 기술과 사회적 수용성만으로 산업이 만들어지지는 않습니다. 산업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제도가 움직여야 합니다. 여기서 법의 역할이 중요해집니다. 법이 바뀐다는 것은 용어를 정리하는 수준이 아니라 국가가 그 산업을 정책 대상으로 공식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인정받은 산업에는 예산이 붙고 규제가 정리되며 인력과 금융이 따라옵니다. 동시에 외교의 움직임도 중요합니다. 원자력과 SMR은 한 국가의 정책만으로 움직이는 산업이 아닙니다. 기술, 연료, 안전기준, 수출 패키지까지 동맹과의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외교 무대에서 원자력 협력이 언급된다는 것은 이 산업이 에너지 정책의 하위 항목이 아니라 전략 산업의 범주로 올라왔다는 신호입니다. 이때부터 원자력은 더 이상 테마가 아닙니다. 테마는 말로 움직이고 수명이 짧습니다. 반대로 산업은 법과 제도, 계약과 발주로 움직입니다. 법이 움직이고 외교가 맞물리는 순간 원자력은 정책 이슈를 넘어 산업 구조로 격상됩니다. 이 전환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전력 수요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AI와 데이터 센터는 이미 전력을 요구하고 있고 전력 공급이 불안정하면 기업은 투자를 미룹니다. 국가는 성장률을 지키기 위해 안정적인 전력 기반을 필요로 합니다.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수단으로 원자력과 SMR이 다시 중심으로 들어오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구조적 귀결에 가깝습니다. 물론 SMR이 만능은 아닙니다. 경제성, 규제, 연료 공급, 폐기물 처리, 안전성 평가 같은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국가가 이 과제를 제도적으로 풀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국가가 제도를 통해 산을 넘겠다고 선언하는 순간 산업은 한 단계 위로 올라섭니다. 여기까지의 이야기를 정리하면 이렇게 연결됩니다. 자산의 측면에서 국가는 외환과 금의 구조를 바꾸며 불확실성에 대비합니다. 그 다음 단계에서 국가는 경제를 실제로 움직이는 전력의 기반을 점검합니다. 이 과정에서 원자력과 SMR은 기술이 아니라 산업의 형태로 다시 호출됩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할 시점입니다. 법과 외교가 길을 열어주었다면 우리가 다음으로 봐야 할 것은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설계와 계획을 넘어 실제로 무엇이 만들어지고 어떤 주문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그 신호가 어디서 먼저 나타나는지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바로 그 지점, 생산과 발주의 신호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앞선 이야기에서 우리는 법과 외교가 움직이며 원자력과 SMR이 하나의 산업으로 격상되는 과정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은 여전히 추상적인 이야기로 남습니다. 산업이 진짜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신호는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나타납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생산과 발주에서 나타납니다. 오늘 이 부분에서는 그 전환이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는지 한국의 한 중공업 기업 사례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업은 한국을 대표하는 중공업 그룹 중 하나로 오랜 기간 발전 설비와 에너지 관련 장비를 제작해온 회사입니다. 이름보다 중요한 것은 그 위치입니다. 설계와 기술을 이야기하는 단계에서 벗어나 실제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제조의 중심에 서 있는 기업이라는 점입니다. 이런 기업의 움직임은 언제나 시장보다 한 박자 먼저 구조 변화를 반영합니다. 한국의 산업 문화에서 계약이란 단어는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특히 중공업과 장주기 설비 산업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계약은 단순한 홍보용 문구가 아닙니다. 예약 계약, 사전 계약이라는 표현은 생산 능력과 일정, 그리고 관계를 동시에 묶는 행위입니다. 한번 묶이면 쉽게 되돌릴 수 없습니다. 이 문화적 배경을 이해하지 못하면 왜 어떤 계약이 시장에서 중요하게 받아들여지는지 놓치기 쉽습니다. 한국의 중공업 기업들은 단기간의 이익을 위해 가볍게 계약을 남발하지 않습니다. 특히 제작 기간이 길고 공정이 복잡한 분야일수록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약이라는 단어가 붙는 순간 그 안에는 이미 상당한 준비와 내부 합의가 깔려 있다고 봐야 합니다. 이번에 주목할 부분은 이 기업이 SMR과 관련된 핵심 소재 중 하나인 단조품에 대해 사전 예약 형태의 계약을 체결했다는 점입니다. 단조품은 단순한 부품이 아닙니다. 제작 기간이 길고 공정이 복잡하며 공급할 수 있는 업체가 제한적입니다. 설비와 기술, 숙련된 인력이 동시에 필요합니다. 그래서 단조품은 SMR value chain에서 대표적인 병목 지점으로 꼽힙니다. 이 병목의 특성 때문에 프로젝트가 실제로 움직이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단조품을 확보하는 일입니다. 설계가 아무리 완벽해도 단조품을 제때 확보하지 못하면 일정은 바로 밀립니다. 그래서 진짜로 프로젝트를 진행하려는 주체들은 초기 단계에서 이 부분부터 손을 댑니다. 예약 계약은 바로 이 준비 단계에 들어갔다는 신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단조품은 주문부터 완성까지 상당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생산 라인은 다른 프로젝트로 쉽게 대체할 수 없습니다. 즉, 예약 계약을 한다는 것은 해당 기업이 일정 기간 동안 자본과 생산 능력을 묶어두겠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말로 하는 계획과는 차원이 다른 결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2030년, 2040년 같은 숫자를 쉽게 이야기합니다. 미래 전망을 말하는 것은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생산 자리를 잡아두는 순간부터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자본이 묶이고 일정이 굴러가며 내부적으로는 실패 가능성까지 계산해야 합니다. 그래서 생산 자리를 잡는 결정은 언제나 보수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기업이 2단계로 들어섰다는 것은 SMR이 더 이상 개념 검증이나 연구 개발의 영역에만 머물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양산과 공급을 염두에 둔 단계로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물론 아직 본계약이 아니고 프로젝트가 지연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기술을 이야기하던 단계에서 제조를 준비하는 단계로 넘어갔다는 점입니다. 투자 관점에서도 이 변화는 의미가 큽니다. 설계와 연구 단계에서는 기대와 스토리가 주가를 움직입니다. 하지만 생산과 공급 단계에서는 매출과 이익이 논의의 중심으로 이동합니다. 시장은 이 시점부터 기업을 다른 기준으로 평가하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꿈의 프리미엄을 주지 않고 납기와 품질, 생산 능력의 프리미엄을 줍니다. 이 과정에서 value chain을 보는 시각도 달라져야 합니다. 원자력과 SMR을 하나의 덩어리로 보는 것은 위험합니다. 설계, 기자재, 단조, 연료, 운영, 유지보수, 그리고 수출 패키지까지 이어진 가치사슬 안에서 어디가 병목인지, 누가 그 병목을 쥐고 있는지를 봐야 합니다. 병목을 쥔 기업은 협상력을 갖고 일정이 움직일수록 존재감이 커집니다.
이번 사례는 한국 제조업이 글로벌 SMR value chain 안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단순한 협력 파트너를 넘어 핵심 공급자로 이동할 가능성입니다. 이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결과가 아닙니다. 오랜 기간 이어진 기술 협력과 투자, 그리고 신뢰가 쌓여서 나타난 단계적 결과로 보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물론 여기서도 냉정함은 필요합니다. SMR은 여전히 규제와 안전성 평가, 비용 구조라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프로젝트는 지연될 수 있고 계획은 바뀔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가의 제도 변화와 동맹 차원의 외교 메시지, 그리고 제조 단계로 이어지는 소재 확보 신호가 동시에 맞물리는 구간은 흔치 않습니다. 시장은 바로 이런 순간을 구조적 전환이라고 부릅니다. 여기까지가 법과 외교가 열어준 길 위에서 실제로 생산과 발주가 어떻게 움직이기 시작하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하지만 모든 전략 산업이 이렇게 비교적 명확한 경로를 밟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산업은 국가 전략의 중심에 있으면서도 전혀 다른 형태의 불확실성을 안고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바로 그 다른 얼굴, 조선과 방산 산업이 겪는 제도적 리스크와 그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선 부분에서 우리는 원자력과 SMR이 법과 외교의 움직임 속에서 산업으로 격상되는 장면을 살펴봤습니다. 그 흐름은 비교적 명확했습니다. 제도가 열리고 외교가 맞물리며 생산과 발주라는 신호가 뒤따랐습니다. 하지만 국가 전략 산업이라고 해서 모두 같은 길을 걷는 것은 아닙니다. 같은 전략 산업이라도 의사결정의 구조가 다르면 시장이 겪는 리스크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조선과 국방산업은 바로 그 차이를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분야입니다. 한국에는 국가안보와 직결된 대형 국방 프로젝트가 존재합니다. 규모도 크고 기술적 난이도도 높으며 장기간에 걸쳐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이런 프로젝트는 단순한 산업계약이 아니라 국가 전략의 일부로 작동합니다. 그래서 시장은 이 프로젝트를 단순한 수주 뉴스가 아니라 국가의 의사결정 방식을 보여주는 사례로 받아들입니다. 문제는 지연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지연을 일정상의 문제로만 이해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중요한 것은 시간이 아닙니다. 지연의 원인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 원인이 어떤 구조적 변화를 의미하는가입니다. 일정이 늦어지는 것은 결과일 뿐이고 그 이전에는 반드시 의사결정 구조의 변화가 존재합니다. 이 프로젝트가 주는 가장 큰 시사점은 바로 그 지점입니다. 기술적 준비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업자 선정과 진행 방식이 길어지는 과정에서 시장은 하나의 신호를 읽습니다. 결정의 기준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기준이 바뀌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누가 유리한지가 달라지고 일정이 달라지며 비용 구조가 달라집니다. 결국 기업의 가치 평가 방식이 달라집니다. 한국 투자자들의 심리는 이 변화에 특히 민감합니다.
한국 시장은 정책과 제도의 영향을 강하게 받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한 문장의 발언, 하나의 인터뷰, 하나의 공식 언급이 기대를 키우기도 하고 반대로 기대를 단숨에 꺼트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국방과 조선 분야에서는 기술보다도 정책 리스크가 먼저 거론됩니다. 이번 사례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초기에는 기술적 연속성과 일정 관리의 필요성이 강조되었습니다. 장기간 이어지는 프로젝트에서 연속성은 리스크를 줄이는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설계부터 건조까지 이어지는 과정에서 동일한 주체가 역할을 맡는 것은 효율과 안정성을 높입니다. 이것은 산업 현장에서 오랫동안 축적된 경험에서 나온 판단입니다. 그러나 이 구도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공정성과 정당성이라는 프레임이 전면에 등장하면서 논의의 중심이 이동합니다. 기술과 일정의 문제에서 정치와 제도의 문제로 초점이 옮겨갑니다. 이 순간부터 의사결정은 훨씬 어려워집니다. 누구도 빠른 결정을 내리기 어렵고 결정 이후의 책임을 감수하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선택지는 제한됩니다. 하나는 경쟁 입찰입니다. 경쟁 입찰은 표면적으로는 공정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양쪽 모두에게 부담을 줍니다. 한쪽은 보안과 검증의 부담을 안고 다른 한쪽은 경험과 일정 리스크를 떠안게 됩니다. 일정이 길어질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다른 선택지는 공동설계입니다. 공동설계는 일정 단축이라는 명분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책임 소재와 역할 분담을 둘러싼 새로운 논쟁을 불러옵니다. 누가 최종 책임을 질 것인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한 합의가 필요합니다. 이 과정 역시 시간과 비용을 요구합니다. 결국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깔끔하게 끝나기 어려운 구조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의 핵심은 누가 이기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의사결정의 방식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가입니다. 방식이 바뀌면 산업이 감당해야 할 리스크의 형태도 바뀝니다. 이 지점에서 기업들이 겪는 현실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조선과 국방산업은 국가 프로젝트에 대한 의존도가 높습니다. 프로젝트가 지연되면 기업은 설계 인력과 설비, 협력업체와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상당한 비용을 감수해야 합니다. 이 비용은 재무제표에 즉시 드러나지 않지만 기업의 체력과 현장의 분위기를 서서히 갉아먹습니다. 시간이 길어질수록 전력화 일정에 대한 압박은 커지고 그 압박은 다시 정치적 논쟁으로 되돌아옵니다. 국방 프로젝트는 단순한 산업 계약이 아니라 안보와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정치와 행정, 산업이 동시에 얽힙니다. 이 구조 안에서는 기술적 합리성만으로 결론을 내리기 어렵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투자자가 주목해야 할 것은 단기적인 수주 여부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해당 산업이 어떤 의사결정 구조 아래에 놓여 있는가입니다. 정치적 정당성과 공정성의 프레임이 전면에 등장하면 일정은 늘어지고 비용은 증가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반대로 기술과 연속성이 우선되는 구조에서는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관리됩니다. 이 사례는 조선과 국방산업이 갖는 또 다른 얼굴을 보여줍니다. 같은 국가 전략 산업이라도 어떤 분야는 법과 외교가 길을 열어주고 비교적 명확한 신호가 나타나는 반면 어떤 분야는 제도와 정치의 변수로 인해 불확실성이 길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시장의 움직임을 단순히 감정적으로 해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결론은 명확합니다. 조선과 국방산업에서 가장 큰 리스크는 기술이 아니라 제도입니다. 정치와 공정성이라는 가치가 기술 위에 놓이는 순간 시간과 비용은 숨은 변수로 작동합니다. 그리고 이 변수는 기업의 실적과 가치 평가에 장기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바로 이 이유 때문에 기업들은 더 이상 국내 시장에만 기대기 어렵습니다. 국내 프로젝트의 의사결정 구조가 흔들릴 수 있다는 경험은 기업들로 하여금 다른 선택지를 찾게 만듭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이러한 배경 속에서 기업들이 어떻게 해외로 시선을 돌리고 승인과 거점을 통해 리스크를 분산시키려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앞선 이야기들을 하나씩 따라오다 보면 겉으로는 서로 다른 뉴스처럼 보였던 장면들이 사실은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다는 점을 확인하게 됩니다. 중국의 외환과 금 전략, 원자력과 SMR의 격상, 그리고 조선과 국방산업이 겪는 제도적 리스크는 각각 따로 움직이는 사건이 아닙니다. 이 흐름들은 모두 불확실성이 커진 시대에 국가와 기업이 어떻게 살아남으려 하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구조입니다. 이 구조의 핵심에는 공급망과 동맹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수주계약 하나만 따내도 시장의 평가가 크게 달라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계약은 결과일 뿐이고 그 이전에 반드시 통과해야 할 관문이 있습니다. 바로 승인입니다. 승인 없이는 계약도 생산도 시장 진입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기업 전략에서 승인이라는 단어는 계약보다 더 무거운 의미를 갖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해외로 눈을 돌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단순히 시장을 넓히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국내 프로젝트는 정치와 제도의 변수에 쉽게 노출될 수 있고 의사결정이 지연될 가능성이 항상 존재합니다. 이런 환경에서 기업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구조를 바꾸는 것입니다. 그 구조 변화의 첫 단계가 지분 투자입니다. 지분을 확보한다는 것은 단순한 재무적 투자가 아닙니다. 해당 산업의 내부로 들어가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승인입니다. 특히 미국이나 호주처럼 안보와 산업이 강하게 결합된 국가에서는 승인 자체가 시장 진입의 조건입니다. 승인을 받는 순간 기업은 외부 참여자가 아니라 내부 파트너로 인식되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생산 거점입니다. 현지의 생산 기반을 구축한다는 것은 단기 수익을 넘어 장기 신뢰를 쌓겠다라는 뜻입니다. 국방과 조선 산업에서 신뢰는 계약보다 느리게 쌓이지만 한 번 쌓이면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산 거점은 비용이 아니라 진입 장벽을 낮추는 수단으로 작동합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국내 프로젝트와 해외 구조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정책 방향이 바뀌거나 정치적 논쟁이 커질 경우 일정이 흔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미국이나 호주와 같은 시장에서는 승인과 제도를 통과한 이후에는 비교적 예측 가능한 틀 안에서 사업이 진행됩니다. 물론 그 문턱에 들어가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고 비용도 듭니다. 하지만 한번 들어가면 길은 열립니다. 이러한 차이 때문에 기업들은 단기 수준 뉴스보다 구조적인 포지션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어디에 생산 거점을 두고 있는가, 어떤 승인 구조 안에 들어가 있는가, 어떤 동맹의 공급망에 연결되어 있는가? 이 질문들이 이제는 실적만큼이나 중요한 평가 요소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다시 처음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세 가지 축은 결국 하나로 모입니다. 첫째는 자산입니다. 중국의 외환과 금 전략은 국가가 신뢰의 기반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금은 단기 수익을 위한 자산이 아니라 위기 속에서도 남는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둘째는 전력입니다. AI와 데이터 센터 시대의 전력은 경제의 혈관입니다. 원자력과 SMR은 단순한 에너지 기술이 아니라 국가가 산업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선택한 구조적 해답입니다. 법과 외교가 동시에 움직일 때 이 선택은 테마가 아니라 산업으로 굳어집니다. 셋째는 공급망과 국방입니다. 조선과 방산산업은 승인과 동맹, 그리고 제도의 영향을 가장 직접적으로 받는 분야입니다. 국내 프로젝트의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기업들은 해외에서 구조적 돌파구를 찾으려 합니다. 승인과 거점, 그리고 장기 협력이 그 해답으로 등장합니다. 이 세 가지 축이 동시에 움직일 때 시장에서의 뉴스는 사건이 아니라 패턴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패턴이 보이면 감정은 줄어들고 판단은 확률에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한 것은 종목 추천이나 가격 예측이 아니라 사고의 틀입니다. 여기서 하나의 체크리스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이 뉴스는 말인가 법인가입니다. 말은 쉽게 바뀌지만 법은 오래 갑니다. 둘째, 이 변화는 국내 정책인가 아니면 동맹 차원의 전략인가입니다. 동맹이 움직이면 시장의 범위가 달라집니다. 셋째, 이것은 계획인가 실제 주문인가 아니면 생산 단계인가입니다. 단계가 올라갈수록 가시성은 높아집니다. 넷째, 이 기업은 리스크를 분산시킬 구조를 갖고 있는가입니다. 국내 프로젝트가 흔들려도 해외 거점과 승인 구조로 상쇄할 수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다섯째, 이 기업은 value chain의 병목을 쥐고 있는가입니다. 병목을 쥔 주체는 협상력과 지속성을 동시에 확보합니다. 이 다섯 가지 질문에 답할 수 있다면 하루에 쏟아지는 수많은 뉴스 속에서도 방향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질문 없이 테마의 열기만 따라가면 시장의 변동성에 쉽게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국가는 자산과 전력, 그리고 공급망을 동시에 붙잡으려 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법과 외교, 승인과 생산이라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투자자는 속도를 쫓기보다 방향을 읽어야 합니다. 방향을 읽을 수 있다면 일시적인 조정은 견딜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뉴스를 소비하는 단계에서 한 발 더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제를 따라가는 대신 구조를 읽고 숫자를 보기 전에 방향을 확인하는 사고방식입니다. 그것이 오늘 이 긴 이야기가 전하고자 한 핵심입니다.